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맛이사입니다. 오늘은 노량진에서 해물찜을 먹고 싶을 때, 해물탕을 먹고 싶을 때 굉장히 합리적인 음식점을 찾아서 여러분께 안내를 해드리게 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실내도 상당히 넓은 편이고요. 아무래도 코로나 때문에 손님이 많진 않았습니다. 식사류는 이런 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동태탕, 동태내장탕 가격이 5,000원, 7,000원입니다. 미쳤죠? 찜 전골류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그렇게 저렴한 편은 아니었지만 어느 정도 합리적인 그런 가격으로 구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깔끔합니다. 각 좌석에 이렇게 브루스타가 다 놓여 있고요. 옆에 간장 소스가 있네요. 기본찬은 이렇게 총 4가지 미역줄기, 김치, 단무지, 콩자반 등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반찬도 하나하나 맛이 떨어지지 않았고요. 특히 김치가 괜찮았습니다. 자, 이게 바로 7,000원짜리 동태 내장탕입니다. 여러분 믿기시나요? 요즘 시대에 1인분 동태탕도 보기가 전 사실 처음 봤어요. <laughs> 근데 이렇게 고니도 정말 무지막지하게 들어있고요. 또 알, 팽이버섯, 그리고 동태애라고 하죠. 동태애까지, 간까지 저렇게 들어있고, 동태살도 두툼한 것들이 한 두세 개 정도 들어있습니다. 처음에 이렇게 들어있어도 사실 맛이 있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했는데, 보자마자 맛은 재료를 보고 아, 이건 맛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판단이 들었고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하나 딱 알부터 집어서 입에 딱 넣어서 먹어봤는데, 와, 알도 정말 신선했습니다. 입에서 사르르 녹는 알맛이었고요. 사실 이 정도 음식을 밖에서 혼자 먹어본 적도 없고, 만약에 먹게 된다고 해도 2인분 기준 한 2만원 정도 가격에 시켜서 먹을 음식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저렇게 많은 고니, 그리고 내장, 그리고 동태까지 포함해서 저 가격에 판매를 한다는 게 먹으면서도 이해가 안 됐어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또 매니아 분들은 환장하신다는 저 고니도 정말 사르르 입에서 녹았습니다. 재료 자체가 일단 기본적으로 너무너무 신선한 것 같았고, 국물도 아주 얼큰해요. 고추향이 많이 나고 얼큰한 국물이라서 조기 매운탕이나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꼭 한번 가셔서 드셔보세요. 정말 강추합니다. 참고로 7,000원입니다. 오늘도 완뚝했습니다. 가격.